뇌세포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말입니다. 한국인 사망 원인 7위가 치매입니다. 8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4명이 치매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건 통계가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저는 75세 뇌신경 전문의 이강민입니다. 30년간 수천 명의 치매 환자를 진료했습니다. 그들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설마 내가라고 말했다는 점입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10년, 20년에 걸쳐 뇌를 서서히 파괴합니다. 처음엔 이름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어제 한 일을 잊어버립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뇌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입니다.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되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막을 수 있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70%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76세에도 매일 환자를 진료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젊은 치매가 50대, 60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수명은 길어졌지만 뇌는 그만큼 오래 버텨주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당신의 뇌도 예외가 아닙니다. 뇌 건강은 우연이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음식 세 가지만 바꿔도 10년 후 당신의 뇌가 달라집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놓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치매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구독 누르세요. 이 영상을 다시 찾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치매가 늘어나는 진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치매로 고생할까요? 가장 큰 이유는 수명입니다. 예전에는 60세, 70세면 자연사로 여겼습니다. 지금은 80세, 90세까지 삽니다. 하지만 몸은 그대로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움직임의 부족입니다. 요즘 어르신들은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걷지 않고 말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텔레비전 앞에서 긴 시간을 보냅니다. 뇌는 자극을 받지 못합니다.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이 줄어듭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뇌세포가 서서히 손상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혈관 문제, 즉 고혈압과 당뇨입니다. 혈관이 막히거나 터집니다. 뇌혈관도 예외는 아닙니다. 혈관이 약해지면 뇌세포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합니다. 산소가 부족하면 뇌가 손상됩니다. 그렇게 10년, 20년이 흐르면 치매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는 우울증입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이 많아졌습니다.
대화할 사람이 없습니다. 웃을 일도 없습니다. 뇌의 활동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가 위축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알츠하이머의 시작입니다. 이런 변화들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서서히 진행됩니다. 본인이 모르게 뇌가 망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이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잘하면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무엇으로 가능할까요? 음식의 힘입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기관입니다. 포도당과 산소, 이 두 가지가 뇌 활동의 핵심입니다. 우리 몸 전체 에너지의 20%를 뇌가 사용합니다. 좋은 음식을 먹으면 뇌가 활발해집니다. 나쁜 음식을 먹으면 뇌는 느려지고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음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정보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저장하세요. 다음으로는 뇌에 좋은 음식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치매를 막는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는 블루베리에 주목했습니다. 10년간의 연구 결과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기억력이 30% 향상됐습니다. 이유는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뇌혈관을 깨끗하게 합니다. 혈액순환을 도와 뇌세포까지 산소와 영양을 잘 전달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뇌 노화를 늦추는 작용도 합니다. 블루베리 100g에는 안토시아닌이 163mg 들어있습니다. 포도의 3배, 사과의 10배입니다. 그만큼 뇌 건강에 강력한 영향을 주는 과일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성분은 엽산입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치매 위험이 3배 높아집니다. 실제로 치매 환자의 80%가 엽산 부족 상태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블루베리 한 컵이면 하루 필요량의 15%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블루베리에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없애고 뇌를 젊게 유지해줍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반 컵이면 충분합니다. 신선한 블루베리가 가장 좋지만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습니다. 아침 식사 후 간식처럼 드셔도 됩니다. 요거트에 넣어 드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설탕은 넣지 마세요. 설탕은 뇌에 염증을 일으키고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을 망가뜨립니다. 꿀, 시럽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루베리 자체의 단맛이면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몰아서 먹기보다 매일 조금씩 드셔야 효과가 납니다. 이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는 기억력을 높이고 뇌세포를 지키며 염증까지 줄입니다. 이 내용은 꼭 저장해 두세요. 내일부터 바로 실천하셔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음식 계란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계란은 뇌 구조를 지키는 아주 중요한 식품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블루베리는 뇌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음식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뇌의 구조 자체를 보호하는 음식 계란을 소개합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콜린은 뇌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만듭니다. 아세틸콜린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담당합니다. 치매 환자는 이 아세틸콜린이 부족합니다. 치매 약물도 아세틸콜린 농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콜린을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란 하나에는 콜린이 147mg 들어있습니다. 이는 하루 필요량의 약 30%입니다. 또한 계란에는 비타민 B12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B12가 부족하면 뇌 위축이 빨라집니다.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인지 기능도 저하됩니다. 계란 2개면 하루 권장량이 비타민 B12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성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뇌세포막을 이루는 데 필요한 필수 지방입니다. 우리 뇌의 60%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좋은 지방을 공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계란은 단독으로도 좋지만 궁합이 좋은 식재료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예를 들어 계란과 토마토를 함께 볶아보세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 계란 속 지용성 성분의 흡수를 2배 이상 높여줍니다. 또 하나 추천드릴 조합은 계란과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루테인은 뇌염증을 줄이고 신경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 때 계란 2개에 시금치 한 줌, 토마토 반 개를 넣으세요. 올리브오일로 볶으면 더욱 좋습니다. 불포화지방이 풍부해 뇌 건강에 이롭고 포화지방은 줄여줍니다. 하루 계란 2개면 충분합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계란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은 혈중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식단은 뇌를 위한 최고의 아침 메뉴입니다. 지금 바로 따라 해보세요. 내일부터 실천해야 바뀝니다.
계란 2개, 토마토 반 개, 시금치 한 줌, 올리브 오일 한 스푼. 이 조합이 뇌를 지키는 황금 식단입니다. 지금 구독도 눌러두세요. 이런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꼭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을 알려드려야 합니다. 먹고 나서 후회하게 되는 뇌 건강을 해치는 음식 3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고탄수화물 고지방 음식입니다. 튀긴 치킨, 도넛, 피자, 햄버거 같은 음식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인슐린이 과잉 분비되고 뇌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결국 포도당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뇌세포가 에너지 부족에 빠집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알츠하이머형 치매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뇨병 환자는 치매 발병률이 2배 높습니다. 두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에는 아질산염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질산염은 뇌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그 결과 뇌졸중 위험이 높아집니다. 위험 기준은 하루 25g입니다. 햄 2장만으로도 초과할 수 있는 양입니다. 게다가 나트륨 함량도 높아 고혈압을 유발하고 뇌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세 번째는 알코올, 즉 술입니다. 술은 뇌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독성 물질입니다. 의학적으로도 알코올성 치매라는 병명이 따로 있을 정도입니다. 술을 마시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이 생성되고 이 물질이 뇌세포를 공격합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특히 약합니다. 술 마신 다음날 기억이 잘 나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 손상이 누적되면 회복이 불가능한 치매로 진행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단 한 잔의 술도 뇌에 부담을 줍니다. 뇌세포는 한 번 손상되면 거의 회복되지 않습니다. 더 이상의 손상을 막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음식 반드시 피하십시오. 한 번 먹는 것만으로도 뇌에 염증 반응이 발생합니다. 염증이 가라앉는 데는 최소 일주일이 걸립니다. 지금 기억하세요. 치매를 막는 방법은 해로운 음식을 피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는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하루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생활 습관까지 함께 바꿔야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총 4가지 핵심 루틴만 실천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걷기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걷기만 해도 뇌혈류가 증가하고 신경세포가 새로 만들어집니다. 특히 좌우 교차 동작, 즉 오른손과 왼발을 함께 움직이는 동작을 하세요. 뇌의 좌우 반구를 동시에 자극해서 인지 기능을 높여줍니다.
팔을 크게 흔들면서 걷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숙면입니다. 하루 7시간 이상 자야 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 속 독소, 특히 베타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제거됩니다. 이 단백질이 쌓이면 알츠하이머 치매로 이어집니다. 잠이 부족하면 이 독소가 제거되지 못해 치매 위험이 5배나 증가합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숙면을 방해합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하게 유지해주세요. 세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드셔야 합니다. 뇌의 75%는 물로 이루어져 있어 탈수가 오면 곧바로 뇌 기능이 저하됩니다. 집중력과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자주 조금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금연입니다. 담배는 뇌혈관을 수축시켜 산소 공급을 막고 뇌세포를 죽입니다. 흡연자의 치매 발병률은 50% 더 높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60세의 금연에도 뇌 건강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반드시 담배를 끊으셔야 합니다. 이 네 가지를 매일 실천해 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30분 걷기, 점심 후 잠깐 눈을 붙이고 저녁에는 일찍 잠자리에 들기. 이렇게 단순하지만 꾸준한 루틴이 뇌를 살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정보를 다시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건강한 노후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이 세 가지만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블루베리를 매일 반 컵 드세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안토시아닌이 뇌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기억력을 30%나 향상시켜줍니다. 냉동이어도 괜찮습니다. 설탕은 넣지 마세요. 그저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먹는 습관이 치매를 이기는 뇌를 만들어줍니다. 둘째, 계란 2개를 토마토, 시금치와 함께 드세요. 콜린, 비타민 B12, 오메가3, 루테인까지 뇌에 필요한 영양소가 완벽하게 조합됩니다. 아세틸콜린이 늘어나 기억과 학습 능력이 향상됩니다. 계란을 올리브 오일에 볶아 드시고 하루 한 끼만이라도 이 조합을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뇌세포는 확실히 반응할 것입니다. 셋째, 튀긴 음식, 가공육, 술은 지금 당장 끊으세요. 이 세 가지는 뇌에 염증을 일으키고 기억력을 갉아먹으며 결국 치매로 향하게 만듭니다. 한 번의 섭취로도 염증이 생기고 회복에는 일주일이 걸립니다. 지금 드신 음식이 10년 뒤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멈추면 10년 뒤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치매는 세대 따라올 수 없습니다. 75세인 저 역시 지금까지 병원 한 번 가지 않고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수십 년간 실천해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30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한 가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치매는 예방이 가능한 병이라는 것. 하지만 한번 시작되면 되돌리기 어렵다는 것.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다음 주도 아닙니다. 바로 오늘 지금입니다. 이 영상 저장해 두세요. 한번 보시고 끝낼 내용이 아닙니다. 반복해서 보고 생활에 녹여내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에게도 꼭 보여주세요. 부모님, 형제자매, 자녀들 모두에게 필요한 생존 정보입니다. 치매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정 전체의 문제이며 사회 전체의 책임입니다. 지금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정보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치매를 이기는 실천법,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전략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이 10년 후에도 또렷한 기억과 건강한 뇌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시작은 오늘입니다. 지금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지금 행동하세요. 치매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뇌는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할 것입니다.